하여튼 거기서 또 몇 년 있어. 지금도 이제 최근인데 공부를 해보면 이제 나오겠지만 그런갑다 했지. 근데
은행 하는 사람이 부담하는
좀 그런 게 있더라. 그거는 이제 사채는 3개월.
제가 최근에 생일이었었는데 임산부가 돼서 그런지 또 작년에 받았던 생일 선물하고는 종류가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생일 선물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딸랑이거든요. 이거는 저의 그 회사 직장 동료가 선물을 해준 건데 우리 드림이가 말띠잖아요. 그래가지고 말띠 딸랑이를 선물해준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이거 완전 썸네일 각인데? 너무 귀엽죠? 짜라라라. 드림아 좋아. <laughs> 일단 요 딸랑이랑 그리고 요거 선물해준 친구가 태교 여행 갈 때 보조 배터리 필요하다고 하니까 요거 또 사줬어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짠! 요거는 이번에 결혼한 친구가 선물해줬는데 오, 이게 애기 속싸개랑 가제 수건이랑, 일단 저는 아직 아기가 성별이 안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베이지톤 색으로. 이게 턱받이 사계절 속싸개, 이게 사계절 다 입힐 수 있대요. 근데 아, 이거 너무 지금 아까워서 못 뜯겠어. 배냇저고리 너무 귀엽죠? 아, 진짜 너무 귀여워. 고마워. 빨리 입혀보고 싶다. 짜라란. 얘는 뭐냐면은 현미온미라는 짜란 찜질팩인데 이게 약간 휴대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어디 멀리 가거나 그럴 때 좀 약국에서 산 이따만한 황토팩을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그거 너무 불편하잖아. 그래가지고 이게 휴대용으로 딱 들고 다니기 좋길래 뭔가 애착 인형 같기도 하고, 근데 제가 또 핑크핑크를 좋아해서 옵션을 핑크로 골라서 받았습니다. 바로 전자레인지에 데워가지고 이렇게 뭐 어디 운전하러 가거나 그럴 때 이렇게 끌어안고 있으면은 따뜻해지죠. 태교 여행 갈 때 요거 들고 갈 겁니다. 짠!
얘가 포근이, 이게 오아 제품이거든요. 오아가 은근히 전자제품을 되게 잘 만들어요. 그쵸? 포근이 발 온열 찜질기인데 제가 수족냉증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황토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분만 할 수 있으니까 뭔가 발에만 대고 있으면 몸이 춥고 이래가지고 불편했었는데 이제 고등학교 친구가 임산부 따뜻하라고 요거를 선물을 해줬습니다. 요걸로 이제 조절할 수 있고 발을 이렇게 쏙 넣는 건데 제가 어제 사용해봤거든요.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완전 그러니까 발만 따뜻해도 사람이 몸이 따뜻한 것 같아. 발이 제2의 심장이라고 하잖아요. 맞는 것 같아요. 휴대하기도 되게 편해요. 엄청 가볍고 그냥 콘센트만 있는 곳이면은 이거 들고 다녀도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다음에가 난 이거 사촌 오빠가 선물해준 건데 임산부는 무조건 디카페인이라고 해가지고 또 비싼 오셜록에서 이렇게 티 종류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캐모마일도 있고 루이보스도 있고 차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임산부 이제 차 끓여 먹는 거 되게 좋거든요. 몸 따뜻해지고. 안 좋은 차 종류가 있을라나? 잘 모르겠는데 저의 취향을 반영한 <laughs> 스파오 피크민 티셔츠입니다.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이제 저는 옷을 크게 입는 걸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엑스라지 <laughs> 드림이랑 같이 입으라고. 짠! 너무 이쁘죠? 오, 노랑 피크민이랑 요거 열매, 체리 열매인가? 오, 감도 너무 좋다. 이게 스파오에서 콜라보한 거라서 감도 너무 좋아요. 스파오. 자, 오늘 저의 선물 언박싱은 여기까지.
산모님 기분 어떠세요?
아, 세로 말고 가로로. 저요? 기분이 지금 매우 좋거든요.
안 좋아 보이는데요?
배가 땡겨요. 젠더리빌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드림이가 딸이었으면 좋겠나요? 아들이었으면 좋겠나요?
딸이야. 아들 새끼 키워봤자 소용이 없어요.
<laughs> 저도 딸이었으면 좋겠지만 아들이어도 잘 키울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은 같이 둘 셋! 딸이다! 딸이다!
딸이야. 엄마 아빠 저는 공주랍니다. 핑크 세상에서 왔어요.
사전 추첨을 했는데 여기서 두 개 뽑읍시다. 뽑아주세요. 자.
어?
오!
이거
고혜진. 자, 회사 동료분.
당첨. 혜진이는 줄만해. 아, 나.
어.
누구야? 박신배! 우리 엄마!
아, 이거 짜고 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우리 엄마!
이거 짜고 치.
우리 엄마 그래도 딸 도표했어.
어? 아니 아니. 공주님 축하합니다.